스위치 한번 봐보자고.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스위치가 아니라 요게 리프트 스위치가 돼. 이게 이제 일단 이걸 한번 조정을 해보고 그리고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 교체를 해야 될지 조정만 해도 될지 모르겠고. 우와, 진짜. 중립값이 정해져 있으니까 아마 이랬을 거야, 증상이. 한번 과장님한테 물어보고 올게.
네.
영상 안 나오니까 걱정 마세요. 증상이 어. 이랬어요? 어. 이랬어요. 내려올 때 빨리 내려오고. 어. 거리 때문에 그랬어요. 어, 이게 스위치가 이렇게 쭉 눌러줘야 되는데 이게 움직이니까 위로 올라오면서 다 눌러줘도 이만큼밖에 안 내려가니까 속도가 느렸던 거야.
어, 네네.
제가 조정만 해드릴게요, 이거. 아, 나 고장나야 돈 버는데. 이러면 나 서비스 해야 되잖아요.
아, 차 가져라.
<laughs> 가져가고요?
귀찮아, 가져.
아니, 도요타 쓰다가 이거 쓰면 안 좋죠?
아, 근데 바뀌고 새거 받아가 아까운데 막 가져가라. 다 다 쓴 다음에 뭐 가져가요.
아깝죠. 좀 큰 고장나요. 봐봐요, 이게. 아, 괜찮죠. 어. 그러니까 저 스위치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거리가 안 맞은 거야. 이대로 작업하고 마무리했으니까 다 졸라놨으니까요. 네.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또 그러면 스위치 교체로 들어가야 되니까 네. 그때까지 한번 써보시고요. 근데 뭐 이런 거 사실 수리비 받기가 좀 그래. 우리 아시는 거래처라서 뭐 우리 한 삼십 분 걸려서 왔잖아, 차, 차로.
네.
뭐 기름값이랑 인건비 따지고 보면은 왕복 한 시간인데 작업 일 분 만에 하고 수리비 받기가 좀 그래서 그냥 이런 거는 무상으로 우리 거래처만 돈도 안 된다. 그래서 리프트 스위치 때문에 문제가 있었고 이전에 그 리프트 작동 안 돼가지고 내가 스위치 조정 한번 해준 거 있잖아, 교체하고.
네.
그거랑 같은 원리라고 보면 돼. 원리 자체가 모양이 달라서 그렇지 원리는 결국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저게 이제 쓰다 보면은 레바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
음. 음.
아니면 끝에가 마모가 되거나 이래서 이제 거리가 안 맞아서 저런 작동 에러를 나타내는데 지금은 작동이 잘 되고 또 내가 조정도 다시 해드렸으니까 아마 문제없이 쓰지 않을까 해.
넵.
다음번에 뭐 차 한 대 또 소개해 주시겠지. <laughs> 가자.